안녕하세요, 류준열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무대 인사 자리인데요. 오늘 하루 무대 인사 같이 다녀보신 분들도 계시고 오늘 처음 본 분들도 계신데 고생 정말 정말 많으셨고 이제 영화 곧 시작할 텐데 네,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무대 인사 돌면서 참 많은 감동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리 꽉 채워주셔가지고 저희가 오늘 첫 주, 이제 둘째 주 쭉 이어서 이제 무대 인사를 할 텐데 큰 힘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아껴주시고 저희 영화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시작한 영화도 재밌게 즐겁게 봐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현세자 역할의 김성철입니다. 네, 오늘 저희 낮부터 무대 인사 이렇게 영화관 한 5개 정도 이렇게 쭉 돌았는데 지금 여기가 마지막 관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모든 관이 관객분들이 너무 많으셨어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관객분들도 여기 많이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저도 반가워요. 네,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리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오늘 저희 이렇게 주말 저희한테 시간 내주신 것만큼 저희 2시간 동안 좀 재밌게 빠르게 흘러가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리뷰도 좀 재밌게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석철 역 맡은 이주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지금 다 보신 거죠?
아니요.
네. 보시는 거예요? 네. 보시고 나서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요. 재밌다고 많이 많이 리뷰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귀여워. <laughs> 안녕하세요. 강빈 역할을 맡은 주윤서입니다. 이제 오늘 무대 인사 일정의 마지막 관인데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꽉꽉 채워져 있는 이 관객석을 보면서 진짜 하루 종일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그리고 SNS나 그다음에 영화 후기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빼미에서 만식 역할을 맡은 배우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직 안 보셨는데 재밌게 보시고 좋으셨다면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 영화 올빼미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형 역의 최무성입니다. 주말에 바쁘실 텐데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성 들여서 만들었습니다. 아마 오늘 주말 시간 아마 아깝지 않은 시간이 되리라고 자신합니다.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올빼미에 출연 안태진입니다. 네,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네, 앞으로 2시간 동안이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재밌게 관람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가기 전에 배우분들이 엽서에다가 사인을 해가 오셨어요. 임의적으로 호명해서 나오셔갖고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부모님이랑 같이 오신 분 계세요? 부모님이랑? 옆에 어머니세요? 친구 같은데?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네. 자, 저는 소연세제와 이제 8년 동안 골모로 있었기 때문에 우선 8번 그리고 8번에 아, 어렵다. G열 8번.
저는요. 저는 A 제일 첫 번째 자리 하겠습니다. A1.
저는 오, 오, 수능 끝났어요? 고3 나오세요. 축하드려요.
네, 저는 M열 17번.
그럼 남자 관객분 중에 혼자 오신 분 계시면 드리겠습니다. 혹시 계신가요? 아, 계시는 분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여자 관객 중에 혼자 오신 분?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네, 네, 나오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저희도 오늘 하루 일과가 끝났는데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시고 안전한 귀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